천지신령님, 오늘 이 시간 태극의 숨결을 품은 태극선녀 두 손 모아 정성으로 기도 올립니다. 이 작은 종이 한 장에 욕심이 아닌 희망을 담아 탐함이 아닌 정직한 마음으로 운명의 문 앞에 섭니다. 이미 정해진 복이 있다면 그 복을 알아보게 하시고, 아직 오지 않은 복이라면 오늘 이 자리에서 인연을 맺게 하소서. 숫자 하나하나에 우연이 아닌 흐름을 얹어주시고, 손에 쥔 선택 위에 하늘의 뜻이 겹치게 하소서. 이 복이 제 삶을 무너뜨리는 복이 아니라 삶을 바로 세우는 복이 되게 하시고, 교만이 아닌 감사로, 낭비가 아닌 나봄으로 흐르게 하소서. 필요한 만큼, 감당할 만큼, 지킬 수 있을 만큼만 과하지 않게 내려주시되 부족하지 않게 채워주소서. 천지신령님, 이 한 번의 기회가 눈물의 끝이 아니라 숨 돌릴 쉼이 되게 하시고, 걱정으로 잠들던 밤이 안도의 숨으로 바뀌는 전환점이 되게 하소서. 태극의 균형 속에서 이 선택이 어긋나지 않게 하시고, 이 결과가 부끄럽지 않게 하시어 당첨 앞에서도 겸손을 잃지 않게 하소서. 이미 받은 복처럼 먼저 감사 올립니다. 결과가 드러나기 전에도 하늘은 알고 계심을 믿습니다. 태극선녀 정성 다해 이 기도 바치오니 복은 제자리에 머물지 말고 오늘 이 손으로 오게 하소서. 천지신령님 살펴주소서. 받을 자리에 섰나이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